안녕하세요. 소확행TV 최명규 교수입니다. 오늘은 챗GPT를 이용한 의료 상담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AI가 이미 생활 속에 깊숙이 파고들었고요. 또 이런 챗지피티 같은 자연어 처리 플랫폼이 이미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이게 빙의 첫 화면인데요. 대화창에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하고 당당하게 써 있습니다. 자, 환자 입장에서는 챗지피티나 빙 같은 AI에게 물어보면 잘 정리된 답변을 받을 수 있어서 반응이 좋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없을까요? 오늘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자, 챗지피티로 얻는 의학 정보는 얼마나 신뢰할 수 있을까요? 챗지피티는 인공지능 챗봇으로 심층 학습, 딥러닝이라고 그러죠. 딥러닝 모델을 이용해서 방대한 학습 데이터에서 단어 간의 패턴이나 관계를 인식해서 질문에 따라서 사람과 유사한 답변을 해줍니다. 얼마나 정확할 수 있냐면요. 캐나다 토론토 연구팀은 GPT 버전 4가 북미 영상의학회 전문의 자격시험을 합격했다는 그 정도로 이제 그 수준이 올라갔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점은 이런 생성형 챗GPT는 그럴듯한 거짓 응답을 생성하는 문제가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가장 문제되는 것은 챗GPT가 결과가 잘못될 경우에도 사실인 것으로 아주 명확하게 진술한다는 거죠. 그래서 AI 부정확성 면제는 전문가들은 이제 환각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실 의사들은 자기 전문 분야가 아니라면 정보가 불확하실 수 있다. 또는 환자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환자 맞춤에 따라서 결과가 틀려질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조심스럽게 접근을 하시는데요. AI는 그냥 잘못된 정보라도 당당하게 사실인 것처럼 말하기 때문에 정말 오인하기가 쉽죠. 따라서 챗GPT로 얻는 의학 정보는 반드시 사실 확인이 필요하며 의사의 진료나 검사 등 전문적인 조언이 필요할 때는 반드시 전문가하고 상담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챗지피티 AI가 그릇된 정보를 제공할까요? 자, 챗GPT는 이제 다음과 같은 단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제 정보 제공의 한계인데요. 챗GPT는 딥러닝하는 훈련 데이터 세트 안에서 학습된 정보를 바탕으로서 응답을 생성을 합니다. 근데 이 데이터 세트가 빈약하면 오답이 나오게 되는 거죠. 또 이 데이터가 불충분하면 대답이 정확하지 않거나 신뢰도가 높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챗GPT는 이런 데이터 세트에서 정보를 얻는 것이 실시간으로 인터넷에 연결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새로운 정보를 찾아서 학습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르는 게 있거나 좀 잘못이 불충분하면 다시 검색하고 다시 우리 스스로 검색 패턴을 바꾸게 되는데, 이 챗지피티는 그런 기능이 없기 때문에 당연히 질문한 것에만 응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또 개인 사용자에게 맞춤화된 응답을 제공하지 못할 수가 있죠. 또 챗지피티는 때때로 대화의 맥락이나 뉘앙스를 이해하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문맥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엉뚱한 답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챗지피티에서 이제 정보를 얻는다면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하게 그러면 정보를 얻을 수 있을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요구사항을 정확하게 대화창에 기록하시는 거죠. 구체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챗지피티가 이해할 수 있는 언어를 사용하는 게 좋죠. 챗지피티가 이해하지 못하는 단어나 문장을 사용하면 올바른 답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키워드를 꼭 넣으시는 게 좋습니다. 요청 내용에 관한 키워드를 포함시키면 AI가 문맥을 이해하고 더 정확한 응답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또 챗봇의 질문의 답에 추가적으로 자꾸 질문을 하게 되면 더 좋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의사를 방문하기 전에 챗지피티로 상담하는 것이 과연 도움이 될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챗지피티는 의료 전문가들의 대체 수단이 될 수 없는 것은 이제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의료 전문가들은 이제 환자의 상태와 증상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일률적으로 진료하는 게 아니라 환자 개개인의 맞춤 진단과 치료를 위한 전문적인 진료를 제공합니다. 따라서 이제 의사 전문가가 상담하는 게 중요하죠. 자, 그럼 챗지피티의 능력을 의사들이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사실 챗지피티 능력은 놀랄 정도로 뛰어납니다. 그리고 인간과 정말 유사한 답을 제공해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챗지피티의 능력을 평가하는 연구 논문이 최근에 이제 계속 발표되고 있는데요. 위식도 역류질환에 대한 챗지피티 답을 분석한 연구가 올해 실렸는데요. 약 69개의 항목 중에서 63개의 질문에 대해서 적절하게 답한 것으로 이제 밝혀졌습니다. 그렇지만 동일한 프롬프트의 응답이 종종 일관성이 없다는 게 발견됐고요. 치료에 대한 지시는 완전한 적절한 응답이 비교적 높았지만 진단 및 관리에 대한 지시는 대체적으로 부적절한 응답이 좀 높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챗지피티는 연구자들은 위식도 역류질환을 관리를 할 수 있는 대체로 적절하고 최소한 구체적인 지침을 제공하고 이 기술이 환자를 위한 정보 소스 및 임상의사를 보조할 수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적을 했고요. 그렇지만 동일한 프롬프트에서 일관성이 없는 부적절한 응답이 존재하기 때문에 적어도 위식도 역류질환의 경우 현재 상태에서 의료 분야에 그대로 적용할 수는 없다라고 결론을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뛰어난 건 사실이고 적절하고 또 편리한 상세한 걸 제공해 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의사 상담보다 자세한 정보를 얻을 수 있지만 이제 신뢰도가 역시 문제라는 것이죠.
AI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저도 AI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AI는 이제 많은 정보를 검색해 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어떤 걸 감별 진단해야 되는구나도 알려주기도 하고요. 또 임상 기록도 몇 개 키워드만 주면 자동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아주 편리해요. 특히 저는 외국 환자도 자주 보는데 외국 환자한테 설명할 수 있는 자료를 출력해 달라 그러면 AI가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뽑아주고 제가 확인한 다음에 환자한테 주면 아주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AI가 많은 도움이 되긴 합니다. 더구나 이제 학습하는 데이터 세트가 방대해지고 심층 학습으로 AI는 점점 점점 똑똑해질 거거든요. 뭐 가깝지 않지만 미래에서는 AI 닥터가 환자를 볼 수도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제 간혹 그릇된 응답을 정답처럼 가르쳐주는 게 문제거든요. 우리가 바둑 두는 AI가 엉뚱한 헛수를 가끔 두는 게 초기 개발 단계에서 아직 문제됐던 것처럼 마찬가지입니다. 챗지피티도 엉뚱한 정보를 마치 사실처럼 얘기해줘서 환자가 그릇된 정보를 가지게 만듭니다. 외래에서도 챗지피티가 제공한 삐뚤린 의학적 조언을 가지고 환자가 들어오면 야, 이걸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난감하기도 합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거든요. 유튜브도 얻은 잘못된 지식으로 무장한 환자에게도 환자와 서로 대화가 어긋나게 되죠. 그리고 그 환자한테 적절한 조언을 하더라도 환자가 쉽게 받아들이지 못해서 안타깝기도 합니다. 사실 이제 모든 의학 지식이나 진료 행위라는 되게 가이드라인에 의해서 이제 행해지는데요. 그 가이드는 yes, no 이런 흑백 논리가 아니고요. 이렇게 진료하는 것이 얼마나 신뢰도가 있는 건지, 근거가 있는 건지, 또 권유의 정도도 꼭 지키라고 얘기할 것인지, 환자보다 맞춤으로 일부 환자에만 듣는다고 권고해야 될지, 이렇게 단계가 있거든요. 근데 이런 단계를 AI가 아직까지 잘 설명해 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자, 좋든 싫든 의사는 이제 의학 및 의료 분야에서 AI 시대가 왔습니다. 또 우리 환자분들도 너무 쉽게 의학 정보 얻은 건 아주 좋은 세상이 되는 거거든요. 자, 어쨌든 우리는 AI 역할을 인정하고 그거를 최적화하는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오늘 챗지피티를 이용하는 의학 정보에 대해서 그동안의 이야기들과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